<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천불사 안선생입니다. 점도 잘 보고 로또 번호도 불러주고 로또도 되고 싶은 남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일단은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2025년도 한 해는 상당히 어려운 한 해라고 합니다. 어렵고 두려운 한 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로또라도 당첨되어서 정말 무언가가 해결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 채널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희망을 갖고 여러분들이 이 정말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지난 1156회에 한번 회귀를 해보겠습니다. 1156회는 사수, 그러니까 보불까지 합쳐서 사수입니다. 보불까지 합쳐서 사수가 나왔는데요. 그날은 갑오날이어서 갑오날에 나올 수 있는 숫자 중에 7번이 보불로 나왔고요. 20수 추천수에서는 3수가 나왔습니다. 제외수 4수는 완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요. 이번 주 1157회 2월 1일 신축날입니다. 이 신축날에 로또를 사면 좋은 띠들이 있습니다. 좋은 띠들을 이 지금 매니아분들 참고하셨다가 그냥 아무 날에 사시기 바랍니다. 뱀띠, 닭띠, 소띠, 돼지띠, 쥐띠, 이 지금 호명하는 이 띠분들은 그냥 아무 날에 사셔도 돼요. 그러나 토끼띠나 양띠 분들은 목요일날 이렇게 사시기 바라고요. 원숭이띠, 용띠 분들은 금요일날 사시기 바랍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은 수요일 또는 화요일날 사시는 게 맞습니다. 정 안 되시면 토요일날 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좋은 날에 사시면 운이 상당히 잘 따라온다고 그래요. 특히 이제 반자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볼펜 메모지 갖고 이렇게 지금부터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단번 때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단번 때 6, 8, 10입니다. 1호기가 끝나고 이제 2호기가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2호기. 두 번째 호기예요. 두 번째 호기의 특징은 단번대가 잘 멸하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단번대는 한 수 정도는 잘 나오고요. 이 몰림수가 많아요. 대부분 이렇게 몰려다닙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2호기의 마지막은 이제 11월 마지막 주에 추천한 이 번호들은 22번인가요? 그때 그렇게 끝났을 것 같아요. 그죠? 단번대에서 시작해서 22번인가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그때는 이제 너무 낮은 수로만 이렇게 이게 포진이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안 선생이 이제 보여지는 것은 좀 높은 수에서 많이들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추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잘 체크하셨다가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셔요. 이제 그 10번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11번, 12번, 18번, 19번, 20번입니다. 안 선생 이 불러주는 번호들 중에 이제 안 선생은 20수하고 애증의 수, 제외수, 거기다가 이제 그 이 날짜에 나오는 숫자, 이런 것을 제가 불러드리죠. 그런 걸 불러드리는데, 이 신축날에 나올 수 있는 수는 4번, 5번, 9번, 10번, 40번, 45번입니다. 한 수 또는 두 수가 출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셨다가 이 번호가 땡긴다라는 것은 이 조합을 하실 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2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20번대 24번, 25번, 26번, 28번, 29번입니다. 애증의 수가 있습니다. 애증의 수 1번, 23번, 42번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그 번호를 이제 잘 챙기셨다면은 여러분들은 좋은 성적을 거뒀으리라 이렇게 보여져요. 제가 12번, 33번, 34번이 로또가 생기고서 가장 잘 나오는 번호라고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10주 이상 안 나왔는데 도대체 왜 안 나올까? 이 번호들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온다. 버리지 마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34번을 챙겨가신 분들은 좋은 성적을 거뒀으리라 이렇게 보여져요. 34번이 출연했습니다. 12, 13번도 근간에는 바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12, 13번은요 이번에 추천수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가지고요, 조합하실 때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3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31번, 32번, 33번, 35번, 36번입니다. 지난주 1156회에 제외수 4수가 완제를 했고요. 제가 이제 이번 주가 네 번째 4주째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두 번째 주에서는 실수를 했고, 첫 주 한 주 성공, 이번 주는 <laughs> 장담할 수는 없는데 여러분들 두렵습니다. 이 제외수 이제 제가 이 번호들을 바라보면서 후보수에는 좀 못 들어왔어요. 아무리 이렇게 봐도 이 수들은 좀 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연하게도 7크수가 좀 많이 들어있네요. 여러분들 참고 잘 하시고요. 잘 적기 바랍니다. 1번, 7번, 27번, 39번입니다. 그래서 이 사수는 기운이 약해서 이번에 출연하지 않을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 수들이기 때문에 저만의 이 생각으로 찾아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 잘 하시고요. 요 번호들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로또는 우리가 대부분 이제 사행성을 조작할 수도 있고 이 도박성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또는 너무 과한 돈으로 이렇게 로또에 당첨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적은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가급적이면요, 저는 이제 권하는 것은 2만원 내외로 이제 하셔라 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작은 돈으로 행운을 거머쥐는 거예요. 로또가 요즘 참 이상합니다. 번호들이, 패턴들이 다 깨졌어요. 로또 분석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있으신데 그 분들도 당황하셨을 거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번호들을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번호 43, 44번입니다. 43, 44번입니다. 활용을 잘 하시고요. 이 설날에 이 명절이 끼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놓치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래도 혹시 뭐 놓치지 말고 뭐 굳이 뭐 놓치면은 그냥 다음 주 또 다다음 주도 있기 때문에 매주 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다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굳이 굳이 뭐 힘들어 죽겠는데 막 눈도 많이 오고 길도 미끄럽고 그런데 뭐 일부러 그렇게 살아갈 필요는 없을 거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행운이 있을 때는요, 지나가다가도 사도 당첨이 됩니다. 여러분, 일교차가 심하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운 꼭 잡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